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함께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합니다. 오늘 아침 읽을 말씀은 요한계시록 16장입니다. 제목은 아마겟돈 전쟁. 아마겟돈 전쟁에 대하여 막연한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텐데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는 도둑같이 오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반갑게 오십니다. 예수님의 오심이 도둑같이 오신다 할 사람은 아마겟돈 전쟁에서 패배합니다. 그들은 일곱 재앙을 맞이하는 자들이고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리게 하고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지 않은 자들입니다. 7재앙의 끝에 아마겟돈 전쟁은 온 세상에 대한 심판으로 끝납니다. 주님께 영광 돌리고 회개하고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성도들에게는 영광과 승리로 세상이 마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절부터 21절까지 낭독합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없더라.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요한계시록 16장 1절부터 21절까지 낭독하였습니다. 7재앙이 내리는 그 모습을 본 이후에 회개할 수 있을 거라고 희망을 갖는 사람은 그 희망을 빨리 버려야 됩니다. 7재앙이 내리기 전에 회개해야 합니다. 7재앙이 내릴 때 이미 결정이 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전에 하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짐승의 표를 받지 않도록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재앙이 내리는 동안에 그때 가서 선택하겠다라고 생각하면 그건 이미 늦습니다. 재앙이 내릴 때 그 재앙을 받는 사람들은 짐승의 표를 이미 받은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핍박한 사람들이며 선지자들의 희생을 만들어낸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힌 그 모든 악한 세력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이 일어나는 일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계시록 16장 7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선지자들의 피를 흘리고 성도들의 피를 흘린 자들에게 피를 마시게 한 것 또한 의롭다라는 말씀도 하고 있습니다. 7재앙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하여 그 모든 것을 구체적으로 알기보다는 그 재앙이 내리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편에 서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선택하는 것이 가장 시급한 선택입니다. 결국 이 세상은 끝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온 세상을 심판하시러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한 성도들은 마지막에 아마겟돈 전쟁에서 승리하고 이 세상이 온전히 멸망할 때 하늘에 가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에 이 세상은 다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창조가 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성도들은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보다 앞으로 요한계시록에 예언하고 있는 세상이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하여 우리는 더 관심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관심을 가지면서 우리는 오늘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분명하게 방향을 잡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지 않으면 우리는 짐승의 표를 받게 될지도 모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갈 길을 가르쳐 주시고 방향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사오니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